열과가 생겼네?
네? 열과? 아니 그게 뭐예요? 여기 대추에 생긴 게 열과인가요?
열매가 이제 수분을 갑자기 확 먹거나 이럴 때 열매가 이제 터지는 현상이거든요.
수확하다 말고 열과를 해결하러 창고를 찾은 부자농부. 노련하게 꺼내온 것들, 이게 다 뭐예요? 아니 대답할 겨를도 없이 열과 잡으러 출동! 일단 물부터 바꿔요. 거기에 준비해온 액체들을 찔끔 또 찔끔 섞어줍니다. 아니 뭔데 그렇게 아껴요?
그러니까 저만 배부르면 안 되고 얘들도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미량 요소인데 애들이 크면서 이제 필요한 영양분을 저희 영양제로 보충해준다는 의미로 저희가 지금 섞는 거거든요, 지금.
그리고 하나 더! 효소 영양제를 넣어준 액체에 하얀 가루를 섞어주는데요. 그렇다면 그건?
이걸 넣어야지 이제 열과의 발생 빈도를 줄이고 이제 당도가 올라가게 하는 거거든요.
아하, 열과는 이 가루로 잡는다는 말씀.
이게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 열과는 마그네슘 보충이 답이라네요.
마그네슘으로 열과를 줄이고 당도를 높이는 게 저의 성공 비법입니다.
부자농부 성공 비법 첫 번째, 마그네슘으로 열과를 방지하고 당도를 높여라. 미세한 영양분까지 챙긴 미량 요소와 열과 잡는 마그네슘을 희석한 액체를 분사기 통에 담고, 자, 이제 아픈 대추 챙기러 가봅시다. 영양제는 엽면 시비로 잎에 직접 분사. 공급 시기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건데 그 시기가 8월부터 10월까지 사이에 해가지고 이제 나무를 수확하더라도 양분을 저장해놔야지 또 내년에 좋은 결실을 맺기 때문에 저희가 수확한 나무도 이제 관리해주면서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주고 있습니다.
내년 농사까지 생각하며 양분을 골고루 힘내라며 정성을 들입니다.